자, 이어서 아모레퍼시픽. 네. 자, 이 하락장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미 매를 맞은 아이들은 이미 내성이 생겨서 웬만한 파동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계속해서 굳건히 현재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아모레퍼시픽 지금 뉴스상으로만 보면 최악입니다. 최악이죠. 예, 중국 사업이 뭐 다시 부활하기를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결코 뉴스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 게 또 주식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어떻게 부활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화장품주를 가지고 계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모레퍼시픽 비중을 가장 늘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엘지생활건강도 좋고 애경산업도 좋습니다만 일단은 애경산업은 비중이 너무 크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그 비중에 너무 많은 퍼센티지를 갖고 있으면 이제 급락이나 급등할 때 정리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업 투자자나 아니면 좀 내가 시간을 내서 주식을 관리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라면 개인적으로 추천은 드리진 않습니다. 비중을 너무 늘리지 말라는 말입니다. 네, 아모레퍼시픽 일단은 12만 원 선 계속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고요. 요거는 지금 완전 그 18만 원을 이탈해서 뭐 11만 초반까지 뭐 10만 원까지 갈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런 흐름은 아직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 세력 형들이 그래도 자리는 이쪽에서 지금 베이스 캠프를 잡겠다는 뜻 같거든요. 앞으로 지금 미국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봐야겠지만 나스닥 제가 말씀드렸던 10,000포인트 부근까지 떨어지지 않는 이상 이 부분은 쉽게 깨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모레퍼시픽이었고요. 자, 간단히 애경산업 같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경산업. 네, 비슷한 흐름이죠. 네, 제가 말씀드렸죠. 이미 조정을 받고 지금 13,000원 부근에서 강력한 지지는 아니더라도 아주 꾸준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굉장히 큰 흐름입니다. 만약에 정말 주가 흐름이 깨졌다면 요거는 더 떨어졌어야 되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세력봉 있지 않습니까? 이 세력의 봉이 어디까지 치고 내려가서 다시 한번 강한 매수를 치고 올라올지 모릅니다. 네, 1차 매수를 지금 여기서 진행을 했고, 자, 2차 매수는 어느 자리에서 들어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력봉 하나 들어왔는데 다음에 이어서 연달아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그냥 1차 맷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세력형들이 어떻게 운전할지 모르지만 애경산업 아직 끝나지 않은 주식입니다.
제가 왜 애경산업이나 화장품주 앞으로 시장이 좋지 않은데 왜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 그냥 현금을 가지고 계실 바에는 요런 자리에 그냥 들어가서 가지고 계시다가 다음에 더 좋은 섹터, 예를 들면 뭐 태양광이나 제가 말씀드렸던 뭐 곡물주, 네, 요런 걸로 더 좋은 자리가 났다 하면 거기서 바로 옮겨가면 되는 겁니다. 괜히 애매한 붕 떠 있는 차트에 들어가서 추가 매수 들어가서 이런 하락장에 우수수 떨어져서 마이너스 10%, 20% 몰려 계시지 마시고, 기껏해야 이거는 4, 5% 아닙니까? 빠져봤자. 이런 자리에서 보수적으로 갖고 계시고 대신에 손절 확실하게 원칙 지켜주시면서 버티면 그 다음 스텝이 그나마 낫다 이겁니다. 이런 하락장에서는. 예. 그리고 애경산업 여기서 사실 조금만 좀 회복을 해줘도 20, 30% 그냥 먹을 수 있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저는 화장품주는 아직까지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미 조금 각광을 받아서 올라가서 좀 떠 있는 주식보다는 확실히 낫습니다. 예. 제 투자 스타일도 그렇고요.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자리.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뭐 계룡건설이나 아이에스동서, 자, 손절선 다 깨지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는 접근하시면 안 되죠. 예. 이런 거는 아까 그 자리에서 원칙 지키고 다 정리를 하셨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제가 항상 저는 가격을 말하지 않습니까? 사실 제가 뭐 트레이딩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문자를 주세요라고 부탁을 하지도 않습니다. 뭐 문자 뭐 1번으로 보내주시면 뭐 좋은 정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저는 철저히 지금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솔루션을 좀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카운셀링 위주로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거기에 대한 대가로 저는 기부를 받습니다. 예, 정해져 있는 금액이 없습니다. 예, 100원 이상만 주시면 되시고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도움을 받으시고 개인적으로 도움받은 그 값어치를 저한테 주시는 겁니다. 저를 거쳐간 이제 고객분들 중에서는 큰 거 한 장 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 돈의 가치는 사실 내가 실제로 도움을 받은 것과 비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뭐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트레이닝 개인 받았다가 그 사람이 달라는 돈만 주고 나는 손해만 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도움 받은 만큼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예, 사실 그게 맞지 않겠습니까? 뭐 요즘에 뭐 문자 주세요, 뭐 1번으로 보내면은 뭐 거기에 원하는 종목을 얻을 수 있다.
예전에 저도 초창기에 정말 주린이 때 그런 과오를 많이 범했습니다. 문자 한번 보내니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알지도 못하는 여러 번호에서 전화가 오기 시작하고요. 제 번호는 이미 그쪽 손에 넘어간 거죠. 예, 절대 그 문자 달라는 것에 <laughs> 공짜라고 문자 보내지 마십시오. 개인정보 유출입니다. 엄청나게 시달립니다. 그 문자 주지 말라고 해도 계속 줍니다. 예. 자, 세상에 공짜는 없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